비비하고 CC의 확실한 정의를 좀 내려주세요.
두 개가 출발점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BB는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얼굴에 좀 더 가릴 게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커버력이 많이 강조된 제품이고요. CC는 가릴 건 많지 않은데 뭔가 피부 톤을 살짝 밝히고 싶은 분들, 그러니까 얼굴이 좀 더 화사하게 빛나고 싶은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은 제품이죠.
그래요. 그러면 저희가 직접 이 BB와 CC가 어떻게 톤 보정이 다르게 되는지를 확인을 해볼게요. 손바닥이 붉으니까 손바닥에 BB와 CC크림을 각각 이렇게 좀 사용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데 여러분들도 나눠드렸거든요. 같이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게 CC.
네. 자, CC.
확실히 CC크림 쪽은 아직 붉은기가 그대로 있고 BB 바른 쪽이 붉은기가 많이 없어졌어요. 보이시죠? 여기 좀 붉고요. 여기는 붉은기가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확실히 약간 홍조가 있다거나 좀 붉은 걸 가려야 될 때는 비비크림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반면에 CC는 대신에 약간 화사하게 해주는 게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저도 CC를 좀 좋아하는 편인데 왜냐하면 수분감이 훨씬 있어요. 비비보다.
그래서 저희가 간단한 테스트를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기름종이에 CC크림과 BB크림을 각각 넣어보면 얼만큼 유분이 차이가 나는지 한눈에 알 수 있겠죠.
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쪽이 비비크림이고 CC크림이거든요. 저희가 뒤집어 볼게요.
뒤집어서.
짠! 보이시죠?
와,
지금 여기 기름기가 쫙 배어져 있는 게 비비크림, 이게 CC크림이에요. 확실히 유분이 많이 번지네요. 예, 예.
진짜.
CC크림은 조금 훨씬 촉촉하고 화사한 분위기?
네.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쫀쫀한 느낌?
비비보다 좀 더 내추럴하고 수분기를 계속 함유하면서 있는 그 피부를 굉장히 건강하고 내추럴하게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저도 이 점이 좋아서 CC를 좀 많이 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말로만 그런 수분감이나 촉촉함을 얘기할 게 아니라 테스트 우리가 한번 해보자고요.
그래서 막 주름도 좀 생기고.
여기 지금 물이 준비되어 있죠.
그럴까요?
한쪽은 CC크림을 넣고 한쪽은 BB크림을 넣고 이거를 저희가 저어볼 거예요.
네.
이거는 이제 CC크림인데요. 저희가 오늘 테스트를 하는 거는 수분 베이스의 CC크림입니다.
네.
네. 자, 이게 저으면 어떻게 된다는 건지. 되게 잘 녹고 있는데요?
물에 그대로 풀어지는 느낌이네요.
응.
반면에 이제 비비크림은 어떤 현상을 나타내는지 한번 볼게요.
네.
똑같이 두 번 정도.
한 번, 두 번. 이게 약간 뿌얘져야 될 텐데 뿌얘지진 않네요.
잘 안 풀어지네요. 예. 전혀 물하고 섞이지가 않네요.
네, 제가 똑같이 젓고 있는데도 이쪽은 탁해지거나 그런 게 전혀 없죠.
예.
아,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차이를 알겠네요.
야, 그러네요. 이렇게 실험을 통하니까.
이게 얼굴에 발랐을 때는 사실 잘 몰랐었는데.
근데 오일 베이스와 수분 베이스 CC의 그 차이점은 또 뭐가 이렇게 있을까요?
두 가지 CC크림 모두 이제 가볍게 발리고 얼굴
네.
네.
톤을 화사하게 하는 효과가 있는데 오일 CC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번들거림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피부 타입에 따라서 이제 유분이 좀 많으신 분이 사용하기에는 부적합한 그런 제품이 될 수 있고요. 반면에 수분 CC 크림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촉촉하고 산뜻함이 좀 더 오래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정리를 해보자면은 홍조를 잡아줄 때는 확실히 비비, 보다 좀 촉촉하고 화사한 피부 표현을 원할 때는 CC.
CC.
그리고 그날그날 원하는 메이크업에 따라서 바뀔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본인의 피부 타입에 맞는 걸 좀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